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왈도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심영테일입니다. 언더테일 패러디 게임 심영테일. 야인시대의 심영이 언더테일을 패러디했다고 하더라고요. 천학성준님께서 만들었습니다. 좋아요. 언더테일 패러디 게임 심영테일. 이름만 들어도 웃기네. 심영테일 한번 해보죠. 오케이, please Zkey to start game. 조작, Z키 결정, X키 취소, 방향키 이동, HP가 0이 되면 패배합니다. Please Z, press Z. 오케이, 오, 시작한다. 아, 이게 뭐야. <laughs> 오늘은 당신이 극장에서 연설을 하는 날이다. 학생과 시민들을 볼 것이기에 당신의 의지가 가득 찼다. 와, 이거 퀄리티 봐라. 와, 장난 아니네. 나가면 되는 거야? 어디로 나가? 아, 이쪽으로 나가는 거구나. 와, 잘 만들었어요. 여러분 잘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잘 만든 게임이에요. 학생과 시민들이 모여있다. 심영, 심영, 심영. 난 사회주의를 여태 몰랐어. 이번부로 그의 신봉자가 될 테야. 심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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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영. 더 없어? 너가 심영인 건 알지만 반응하지 않겠어. 만들기 힘들거든. <laughs> 아, 미친놈들. 개 잘 만들었네. 대화 안 되고요. 대화 안 되네. 뭐야? 학생이 당신을 붙잡았다. 뭐야 이 퀄리티. 와, 잘 만들었어. 행동, 학생, 살펴보기, 감사 인사, 살펴보기 해봐. 학생, attack 2, 뭐 방어력 2, 성동당하기 쉬운 <laughs> 생명체이다. 지난번에 보고 다시 동문들과 왔습니다. 얼마나 감격했는지. 뭐야 이거 피해야 돼? 학생 흥분한 상태이다. 학생, 감사 인사. 당신은 이곳에 와준 것에 대해 정말 고맙다고 인사하였다. 지난번에 보고 다시 동문들과 왔습니다. 얼마나 감격에 벅찼는지 많이 울었습니다. 아, 이거 피해야 돼, 피해야 돼. 공격해보죠. 이거 공격해야 돼? 공격해봐. 미스 떠요. <laughs> 공격하면 미스 뜹니다. 미스가 떠요. 야, 공격해봐. 뭐냐 이거?
없어요.
없어요. 자비, 뭐 살려주기? 승리했다. 경험치와 0. 뭐야 얘. 어이. 시공간의 연속성에 막대한 변칙이 있다는 걸 발견했어. 샌즈네요. 나갑시다. 어우 시끄러. 뭐야 여기. 아, 이거 아무래도 그 극장 뒤편이겠죠? 무대 뒤. 이쪽으로 나가면 이제 성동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성동과 날조로, 예, 국민들을 유린하죠. 시작하시겠습니까? <laughs> 거절이 없잖아. <laughs> 그래.
당신은 뉴스를 시작하겠다고 알렸다.
여러분, 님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그리운 이름입니다. 우리들의 가슴입니다. 우리가 사모하고 눈물을 흘리며 오랜 세월을 목말라 해온 이름입니다. 님은 바로 사회주의 낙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이제 곧 뉴스를 상영하겠습니다.
뉴스를 상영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오늘 여러분들은 그토록 고대하시던 여러분들의 님을 확실하게 만나고 확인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개소리 집어쳐!
왔다!
무슨 님을 만난다는 거야?
무슨 님을 만난다는 거야? 우? 당신은 어떤 반동분자가 이렇게 깝치는지 찾아본다. 반동분자다! <laughs> 아, 그리고 무슨 뉴스? 공산당을 선전하는 뉴스만인가? 오늘 단죄하러 왔다. 나 김도환이다. 아, 이거 은근 터지네요. 뭐야? 김목이 싸움을 걸었다. <laughs> 덤벼라 이혁재. 김목 살펴보기. 김목 어택 10, 방력 10, 화력에 취한다. 펴! 야, 끝장을 내주마. 이거 피해야 되는구나. 공격을 취해봐. 아, 데미지 많이 미스 떴다고? 야야야야야. 무조건 맞네 이거. 아이템 없어요. 없어요. 김목 협상하기. 당신은 상대에게 공산당에 들어오라고 권유하였다. 그러나 효과는 없었다. 아, 이거 어떻게 피해? 아, 피할 수가 없잖아. 자비 살려주기, 살려주기 안 통할 것 같죠? 예, 스토리상 안 통할 겁니다. 도망갑시다. 도망치자. 극장이 터진다. 어서 도망가자. 살려주세요. 이쪽이 아니야? 이쪽이야? 이쪽도 아니야? 밑이야? 살려주세요. 힘내, 심영테일. 아, 야, 고안에 맞지 않게 조심해. 와리가리야. 안 되겠어, 쏩시다. 두 발을 발사했다. <laughs> 아이 미친놈. 아이 미친놈. 제작자 졸라 웃기네. 의사 선생, 당신이 누울 때는 이상한 곳에 누워있다. 아, 병원이요. 안심하세요. <laughs> 지혈제를 썼고 응급수술을 했어요. 어느 정도 완쾌된 후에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잘 알아두세요. 선생은 성불굴자입니다. 당신은 끔찍한 소식과 그걸 말하는 의사의 태도 때문에 의지가 가득 찼다. 손님이 온 모양이군. 그럼 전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었구만 시백이. 나 두한이야. 내가 왜 왔는 줄 알겠나. 김대호 여봉, 길게 이야기할 거 뭐 있겠습니까? 빨리 죽이고 갑시다. 상하이조가 시비를 걸어왔다. 영웅이 나타났다. 침대에 누워있는 상태로 공격할 수가 없다. 행동, 상하이조, 협상. 당신 상대의 공산당에 들어가고 권유하였다. 그러나 효과는 없었다. 위험에 맞서라. 상식적으로 총알을 맞는 건 불가능하다. 미안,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끝낼게. 날 욕해. 심영테일 The End. 심영테일이었습니다. 네, 병맛 언더테일 패러디 심영테일 굉장히 엽기적이었네요. 천학성준님께서 만들었습니다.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잘 만드셨어요. 아, 배 아프다.